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작은 라쿤들의 단순히 귀여움으로만 유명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복합적인 성격과 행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흥미를 불러일으킵니다. 자, 이제 라쿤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라쿤의 성격. 두 가지 매력의 조화. 라쿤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어요. 각각의 성격은 그들의 삶의 방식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답니다. 일. 고양이 같은 라쿤. 고양이 같은 라쿤은 독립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어요. 이 친구들은 스스로의 세계를 가지고 있으며 종종 사람의 간섭을 싫어해요. 마치 나는 나만의 길을 간다 라는 듯이 조용하고 차분한 모습으로 주변을 지켜보죠. 이들은 자기 할 일을 하며 존재감이 적은 편이에요. 하지만 고양이 같은 라쿤도 단체 놀이에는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친구들과 함께 있으면 더욱 활발해지고 그들만의 방식으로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런 모습은 마치 고양이가 종종 혼자 놀다가도 친구가 나타나면 함께 놀고 싶어하는 것과 비슷하죠. 이들은 자신만의 독립성을 소중히 여기면서도 때때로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즐기기도 해요. 이. 강아지 같은 라쿤. 반면 강아지 같은 라쿤은 사람과의 접촉을 매우 즐깁니다. 이 친구들은 주인에게 매달리는 것을 좋아하고 사람의 관심을 끌기 위해 애쓰는 모습이 귀엽죠. 호기심이 많고 장난기 넘치는 성격은 이들을 더욱 사랑스럽게 만들어주어요. 이러한 성격 덕분에 이들은 종종 사람들과의 접촉을 통해 에너지를 얻고 새로운 것을 탐험하는 데 두려움이 없답니다. 이런 강아지 같은 라쿤은 가끔 겁이 없어서 사고를 치기도 해요. 예를 들어 장난감이나 음식에 대한 탐욕으로 인해 집안의 물건들을 흩뜨려 놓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이 모든 행동은 그들의 호기심과 탐험 정신에서 비롯되는 것이라는 점을 이해해주면 좋겠어요. 라쿤의 일반적인 특성. 라쿤은 그들만의 독특한 성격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우 지능적이고 장난기 넘치는 이들은 호기심이 많아 항상 새로운 것을 찾아다니며 주변 환경을 탐색하는 데 시간을 아끼지 않죠. 이들은 겁이 많고 경계심이 강해 낯선 상황에서는 조심스러운 모습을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이러한 경계심 덕분에 자신을 보호하는 능력도 갖추고 있답니다. 또한 라쿤은 다른 동물과 함께 있을 때 공격성을 보일 수 있으니 이 점도 주의해야 해요. 특히 애완동물로 키우고자 할 경우 라쿤의 사회적 성향을 이해하고 적절한 훈련과 관리를 통해 그들의 행동을 조절해야 합니다. 라쿤과 함께하는 일상. 라쿤은 야생 동물이기 때문에 애완동물로 키울 때는 많은 주의가 필요해요. 그들의 호기심 많고 장난기 넘치는 성격은 집안에서 파괴적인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답니다.
예를 들어 가구를 긁거나 물건을 물어뜯는 등의 행동이 발생할 수 있어요. 이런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는 라쿤이 흥미를 느낄 수 있는 장난감을 제공하고 그들의 에너지를 소모할 수 있는 활동을 많이 해주는 것이 중요해요. 라쿤은 그들의 개성에 맞는 환경을 제공받아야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소셜미디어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으며 귀여운 영상이나 사진으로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어요. 특히 장난치는 모습이나 친구들과의 상호작용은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죠. 라쿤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이처럼 라쿤은 각각의 개체가 가진 독특한 성격과 매력으로 우리를 사로잡고 있어요. 그들의 호기심과 장난기 넘치는 모습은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혹시 라쿤과 함께하는 일상이 궁금하다면 그들의 세계를 탐험해보세요. 여러분도 라쿤의 매력에 빠져들게 될 거예요.